섹스하는데 그걸 찍어야지 흥분이 돼요?
아니, 근데 가족끼리인데 솔직히 와이프.
아유, 아유, 가족 같은 소리하고 앉았네. 가족끼리 야동 찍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셨어요? 예.
네.
그래도 우리가 이름을 알아야 되니까 이름 좀 알려주세요.
네.
몇 살이죠?
38이요.
아, 첫 마디가 이렇게 나와요. 발가벗고 그냥 길거리를 돌아다니는 느낌이야.
네?
발가벗고 길거리를 돌아다니는 느낌이라고. 근데 분명한 거는 본인을 이렇게 들여다보면 난 가정이 있는 걸로 보여요.
네, 사실 결혼했습니다.
그쵸?
네.
그런데 참 웃기지. 법적인 문제, 관재수가 자꾸 엄청나게 치고 들어와요. 분명한 거는 누구를 때리거나 누구 물건을 뺏고 돈을 뺏은 그런 법적인 문제가 아니라 그냥 우리 할머니가 계속 이 말만 해. 빨개 벗고 그냥 온 동네를 뛰어다니는 것 같다고. 그냥 수치스러워요, 그냥 내가. 그런데 법적인 문제가 이렇게 들어온다 그러니,
사실은 제가 조금 뭐 남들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피해를 준 적은 없는데 뭐 때리거나 폭력 그렇진 않아요. 근데 제가 성적인 패티시가 조금 있어요, 솔직히. 그래서 와이프랑 이제 성관계를 할 때 제가 사실 몰래 영상을 찍은 적이 있거든요. 몰래 영상을 찍은 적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와이프분 몰래.
네, 처음에는. 근데 이제 조금 제가 점점 더 수위가 높아지다 보니까 그래서 한번 허락을 받고 이제 상의하에 몇 번 찍다가 저는 점점 그게 좋은데 더 더 심해지니까 이제 와이프는 그만하자. 근데 결국에는 또 몰래 찍다가 제가 혼자 보다가 걸리고 와이프한테 그래서 지금 이혼 문제까지 얘기가 나오는.
그러면은 부인분이랑 야동을 찍는다는 거예요? 부인분이랑 야동을 찍는다는 거예요?
아, 근데 저는 이제 동영상을 찍은 건 맞는데 선생님 야동이라고 생각 안 하거든요. 제가 사랑하는 와이프고 다른 데 가서 제가 그러는 게 아니잖아요.
잘못됐죠.
사랑하는데,
본인의 변태적인 성향을 사랑이라는 말로 포장시키지 마요. 정신 차려요 지금.
아니, 근데 가족끼리인데 솔직히 와이프.
아유, 아유, 가족 같은 소리하고 앉았네. 가족끼리 야동 찍니? 그것도 몰래 찍어? 말 같지도 않은 소리하고 자빠졌어. 말 같은 소리를 해야지 진짜 아저씨가. 이봐요. 가족 같은 소리하고 앉았네 진짜.
그 누가 보기라도 하면 어떡하려고 그래요? 동네 창피해가지고 두 부부가 얼굴 어떻게 들고 다니냐고.
뭐 올리거나 제가 유출을 시키지
이봐요. 말꼬리 붙잡지 말고 올리고 유출을 시킨다는 게 아니라 실태잖아. 내가 사랑하는 내 부인이, 내 가족이 실태잖아. 수치스럽고. 더 말이 필요해요?
아, 근데 저는 아직까지도 그게 뭐 법적으로 문제가 있거나 남에게 피해를 준 건 아니라고 생각하고 와이프를 사랑하니까
저기요, 사랑이 야동 찍는 겁니까? 어?
야동이라고 생각 안 한다니까요, 저는.
당신만 그렇겠지. 본인은 고치려고 하는 그런 생각이 전혀 없잖아요. 그쵸?
근데 처음에는 저희가 합의를 하고 이렇게 찍으면 우리 나만 간직할 거다. 와이프도 허락을 한 거예요. 근데 그것도 잘못된 건 아니잖아요, 솔직히.
자, 실태잖아. 더는 못하겠대잖아. 그럼 더 이상 말할 게 없는 거예요. 본인은요, 본인의 그 변태적인 성향이 집안을 말아먹을 남자예요. 사랑하는 내 부인, 애들은 어떻게 할 거고, 나중에 애들이 대성을 했을 때 엄마 아빠가 왜 헤어졌어? 그러면 엄마 입장에서 애들한테 무슨 말을 하겠습니까?
그렇게 얘기는 못하겠죠.
시도둑질은 어떻게 못한다고. 응? 우리가 대물림이라 그러잖아. 본인이 정신을 차리고 정상적으로 생활을 해야 내 새끼들은 그렇게 안 클 거 아닙니까? 내 부인이 사랑하는 남편이 그런 성향 때문에 앞으로 누구를 믿어가면서 살겠습니까? 아니에요. 막말로 그거를 누가 보기라도 해봐요. 안 본다는 장담할 수 있습니까? 이제는 결단을 내려야 돼요.
도와주세요, 선생님. 저희 어쨌든 와이프랑 궁합도 잘 맞고, 그리고 사실 제가 뭐 나가서 뭐 밖에서 외간 여자랑 뭐 무슨 뭐 바람을 피는 것도 아니고 성행위를 하는 것도 아니고 이상한 데 가는 것도 아니고 저희는 진짜 잘 맞거든요.
성행위가 잘 맞고 속궁합이 잘 맞는 것도 궁합의 일부분이에요.
네.
잘 맞으면 좋죠. 그것까지 좋아. 좋아. 좋은데 촬영하고 그거를 몰래 찍고 그리고 몰래 그걸 찍어놓은 걸 혼자 보다가 걸렸다며.
네.
당하는 사람은 얼마나 수치스러운지 알아요? 그러니까 아까 처음부터 점으로 수치스럽다고 얘기가 나오잖아. 그 짓거리만 안 하면 되잖아. 섹스하는데 그걸 찍어야지 흥분이 돼요?
아니, 그런 건 아닌데.
속궁합 잘 맞다며. 그럼 거기서 만족을 해야지. 도와주고 말고가 문제가 아니라 본인이 결단을 내려야 돼요. 본인의 변태적인 성향을 고치고 집안을 안정적으로 만들 것인지. 본인이 진실되는 마음을 와이프분한테 안 보여주니까 와이프분은 본인을 안 믿는 거야. 제가 볼 때 지금 우리 딸 자식이 보여요. 딸이 있으세요?
네, 딸 하나 아들 하나 있습니다.
우리 딸이 나중에 커서 사위한테 그렇게 똑같이 지금 상황이 벌어진다고 그러면 본인 어떨 것 같습니까?
네, 그거는 좀 생각하면 조금.
눈깔 돌아가.
네.
대주님이 하시는 행동은 내 와이프를 아껴주는 게 아니라 같이 손잡고 나락으로 떨어지는 행동이에요. 그리고 또 하나, 지금 11월 정도 되면은 앉아있는 터전이 완전하게 뜨는 걸로 보여진다. 지금 사시는 집이 있죠?
네.
그거 당신 뺏기겠어. 이번에도 본인이 안 바뀐다면 본인 인생 종쳐요. 그리고 가족이면 가족 같은 소리 하세요. 사랑하는 우리 아내분은 내가 존중해줘야 되는 정말 소중한 사람이에요.
네.
그 이쁜 우리 새끼들의 엄마기도 하고요. 그쵸?
네.
아껴주세요.
저도 그게 잘했다는 건 아니에요. 잘못된 건 알고 있는데 그래도 남들한테 사실 누구한테 얘기도 못하고 조금 그래서 여기까지 오게 된 거고 많이 답답했는데 선생님 말씀 듣고 조금 그래도 정신을 차릴 수 있을 것 같아서.
본인이 정말 고치고 싶으시다면 도와달라 하셨으니 제가 비방을 하나 해드릴게요.
네.
부적을 비방해 드릴 건데, 이 부적은 두 부부간에 화합을 붙이는 거예요.
네.
정상적으로 서로 잘 걸어갈 수 있게끔.
네.
그렇게 제가 도와드릴 거예요. 그리고 우리 두 부부는 흙이랑 나무의 기운이 가장 잘 맞아요.
아, 네.
그래서 산을 가시는 게 가장 좋은데, 등산하라는 거야. 딴짓거리 하지 말고 또 이상한 뭐 모임 들고 동호회 들라는 게 아니라 둘이 꼭 둘만 가라는 거야.
아, 네. 네, 아닙니다.
가가지고 운동하고 땀 빼고 집에 와서 아이들이랑 알콩달콩 그렇게 지내셔요.
말씀하신 대로 한다면 마음이 돌아올까요?
당연하죠.
감사합니다, 선생님.